첫 번째, 잇섭의 후기. 이, 삼 세대를 건너뛴 점프. 국내 최고 테크 유튜버 잇섭님은 Z 폴드 세븐이 마치 이, 삼 세대를 한 번에 건너뛴 듯한 극적인 폼 팩터 변화를 이뤘다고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얇아진 두께의 타협점으로 스피커 성능이 약간 다운그레이드 되었고 이십오 와트 충전 속도는 여전히 실망스럽다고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두 번째, 언더케이지의 후기. 디자인의 역설, 실용성의 후퇴. 신축 리뷰로 유명한 언더케이지는 얇고 매끄러워진 디자인이 오히려 손에서 미끄럽고 케이스 없이는 펼치기 어렵다는 인체공학적 결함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거대한 카메라 범프 때문에 책상 위에서 폰이 심하게 덜그럭거리는 문제도 제기했죠. 세 번째, 뽐뿌 클레양의 후기. 가성비와 배터리에 대한 실망. 실용성을 중시하는 국내 최대 커뮤니티에서는 정체된 배터리 용량과 느린 충전 속도에 대한 불만이 가장 많습니다. 이 가격대 플래그십의 이십오 와트 충전은 받아들일 수 없다. 차라리 조금 더 두껍더라도 배터리를 늘려야 했다는 의견이 많다고 합니다. 네 번째, 디씨인사이드의 후기. 데이터로 증명된 throttling. 하드코어 팬들이 모인 갤럭시 갤러리에서는 게임 성능 저하, 즉 throttling 문제가 집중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상세한 테스트 결과 지속적인 부하 상태에서 성능이 심각하게 저하된다는 데이터가 공유되면서 게이밍 성능을 중시하는 유저들에겐 큰 우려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현장 판매자의 후기. S펜은 영혼이었다. 특히 기존 폴드 쓰리, 포, 파이브를 쓰셨던 분들 중 S펜을 업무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던 분들은 Z 폴드 세븐을 앙꼬 없는 찐빵, 영혼이 사라진 기기로 평가하며 큰 상실감을 표현하시기도 하는데요. 이분들에게 S펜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폴더블 폰을 쓰는 이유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